네, 안녕하십니까. 진성 오토모티브의 송우빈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차량 더뉴 레이. 오늘은 이 차량을 제가 남양주에서 매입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일반 레이와는 약간 달라요. 뒷좌석이 없는 밴 차량입니다. 그럼 오늘의 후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출장 세차 관련업에 종사하고 계십니다. 출장 세차는 보통 레이밴 차량을 이용하는데요. 간혹 출장 세차 일을 그만두게 되어 차량 처분을 희망하시는 분이 생기면 저를 이렇게 연결해 주십니다. 이번에도 카톡을 통해 십팔 년식 더뉴 레이밴 매입가를 문의 주셨고요. 매입가를 말씀드리니 세차 장비 정리 후에 출장 매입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과의 약속날 차량 매입을 위해 경기도 남양주시로 향했습니다. 네, 그리고 잠시 후 고객님과의 약속 장소에 도착했고요. 매입할 더뉴 레이 차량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돼 있었어요. 신차 출고한 지는 이 년 조금 넘었지만 주행거리가 칠천 킬로미터대밖에 안 됩니다. 아주 짧죠. 그리고 전체적인 내외관 상태가 딱히 하자 잡을 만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보험 처리 한번 하지 않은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네, 이 정도 상태면 약속드린 금액 그대로 계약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확인을 모두 마치고 고객님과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정식 관인 계약서를 작성했고요. 약속드린 금액을 바로 그 자리에서 입금해 드렸습니다. 더뉴 레이로 페이스리프트 된 레이기 때문에 이 범퍼랑 그릴 부분이 약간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크게 뭐 달라진 부분은 없긴 해요. 그런데 이제 약간 상품성을 개선하고 내외관상 약간의 변화만 있을 뿐입니다. 여기 보시면 블랙 워시라고 어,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이 차량은 출장 세차용으로 이용되던 차량이에요. 이제 레이 밴 차량을 이런 출장 세차나 간단한 배달용으로 많이들 이용하시더라고요. 어, 여기 보시면 출장 스팀 세차, 뭐 실내 클리닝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네요. 여기 보시면 레이인데 뒷좌석이 없습니다. 전부 짐칸이에요. 이거를 뭐 일으켜 세워도 뭐 안에 좌석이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고요. 말 그대로 짐을 싣는 용도로 이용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이 차량은 출장 세차용으로 이용되던 차량인데 지금 이렇게 세차 장비들은 전부 제거해서 따로 판매를 하셨다고 하고요. 지금은 이렇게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의 레이 짐칸입니다. 네, 문짝은 일반 레이랑 똑같이 열려요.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이 공간을 통해서 뭐 짐을 꺼내기도 마음대로 뭐 하실 수 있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 이 문짝은 이렇게 또 다른 레이처럼 슬라이딩으로 열려요. 이렇게 말 그대로 레이랑 구조상으로는 일반 레이랑 완전 똑같은데 이렇게 짐칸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칠천백칠십육 킬로미터 거의 새 차급이에요. 출장 세차로 이렇게 차를 뽑긴 했는데 별로 영업을 많이 안 하셨나 봐요. 그리고 여기 실내를 한번 보시면 기존 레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더 뉴 레이라고 해서 실내가 아주 크게 바뀐 부분은 없고, 어, 그리고 레이 밴이 아무래도 업무용으로 사용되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옵션이 거의 별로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오디오도 블루투스 기능 같은 것도 없고, 핸들에도 뭐 핸들 리모컨이나 이런 게 딱히 없어요. 진짜 말 그대로 깡통 차죠. 에어컨도 당연히 이런 수동식, 수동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레이를 보면, 다른 레이들 보면 여기에 열선 시트 버튼이 있는데 이 차량은 여기가 비어 있네요. 정말 밴 차량이다 보니까 어, 좀 <laughs> 이런 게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좀 다행인 건 어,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 없으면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좀 불편하긴 하죠. 그리고 레이 밴 차량은 이렇게 휠도 좀 깡통 휠이 들어가요. 이제 업무용으로 사용하는데 누가 뭐 휠 뭐 그런 거 신경 쓰겠습니까? 휠 디자인이나 이런 거. 그냥 최대한 원가를 절감한 것 같아요. 네, 이 차량은 십팔 년 유월식이라서 아직 보증기간도 넉넉히 남아있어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 전체 다 보증, 일반 부품까지 다 보증이 되고, 또 오 년에 십만까지는 엔진 미션이 또 보증이 됩니다. 이 차량은 아직 보증기간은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딱히 걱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사고 유무는 꼼꼼히 다 확인해 봤는데 이런 뭐 딱히 볼트 풀린 부분도 딱히 없어요. 엔진 소리도 아주 고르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측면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데 제가 상품화 작업하면서 이 스티커는 전부 제거할 계획입니다. 뭐 여기에 약간 문콕이 있는데 여기랑 어 여기? 여기? 이게 카메라로 찍힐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문콕이 조금씩 있어요. 이 부분은 뭐 제가 큰 비용 안 들이고 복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고객님께 감가를 하진 않았고요. 약속드린 금액 맞춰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레이 검정색이 좀 귀한 편이거든요. 뭐 특히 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 베이지색, 민트색 이런 차량들이 정말 많죠. 흰색이나. 근데 이 차량은 오늘 검정색, 정말 보기 드문 차량입니다. 레이가 의외로 검정색을 많이 중고로 찾으시는데 의외로 매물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나름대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레이 거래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배달이 완전 대세잖아요. 어, 오토바이 배달은 조금 위험하고, 그렇다고 해서 큰 차로 배달을 하자니 뭔가 불편하고 수지도 안 맞는 것 같고, 이런 분들이 의외로 레이 밴 차량을 정말 많이 찾습니다. 식당 같은데 배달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이 레이 밴으로 뭐 도시락 배달이나 음식 배달 이런 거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레이는 정말 대체 불가의 차량이죠. 경차의 혜택은 그대로 받으면서 이렇게 넓은 공간, 정말 오, 전혀 안 불편해요. 제가 좀 키랑 덩치가 조금은 있기 때문에 모닝이나 스파크 이런 경차 타면 약간은 불편해요. 근데 이런 운전석 공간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 이 밴 차량은 이런 화물칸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정말 실용성 있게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빠른 판매 기대해 보고요. 오늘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 정말 감사합니다. 차량은 상품화 완료 후에 정말 좋은 분께 제가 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